자, 11월 17일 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이게 지금 업데이트가, 이 업데이트만 아니라 지금 떡밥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그 떡밥들도 좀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금주 업데이트는 가을 테마 스킨 2종 추가 등 비교적 간단한 업데이트로 이루어집니다. 다음 주는 스토리 모드 시즌2 No Limit 업데이트 등이 연말 대형 업데이트들이 또 준비 중에 있고요. 디비전 No Limit 시작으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ladder 업데이트, 신규 모드 업데이트 등등 2022년에서 23년 좀비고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신규 모드랑 ladder 업데이트는 2023년 1월 언저리예요. 예. 22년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23년 1월입니다. 이번 가을은 뉴트로 패션으로 가을 테마 신규 스킨 2종 업데이트, 가을 테마의 신규 스킨 2종이 추가됩니다. 좀비고 광장의 새 패션 트렌드를 뉴트로 패션으로 주도해보세요. 해당 스킨은 12월 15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추천 탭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포티 캐주얼 남선지, 큐티 캐주얼 이면지. 근데 이번에 가스가 안 나왔네요. 가스 몇 가스인지 안 나왔네요. 아마 웬만하면 179가스 아니면 159가스 하겠죠. 웬만하면 179가스일 겁니다. 신규 액션 2종 추가, 룰랄라. 자, 상품 판매 종료 안내. 11월 17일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다음과 같은 상품이 판매가 종료됩니다. 해당 기간이 지나면 언제 다시 만나볼 수 있을지 모르는 상품이니 구매를 서둘러주세요. 자, 그리고 각종 버그 수정. 펌킹의 액션, 펌킹의 계략의 일부 이미지가 깜빡거리는 오류, 매지컬 정예슬의 이동 이미지가 일부 잘못 적용되어 있는 오류, 유령 해골이 위쪽 방향으로 이동할 때 애니메이션 속도가 빠르게 재생되는 오류, 그리고 수집가 스마일이 특정 라이드를 탑승할 때 스킨이 튀어나오는 오류 증상 완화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서버 점검 시간은 11월 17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입니다. 자, 이번에 떡밥들이 참 많이 풀렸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떡밥이랑 그리고 9주년 업데이트 떡밥이 떴습니다. 자, 이번 크리스마스는 아주 가볍게 파티룸을 만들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도 들여놓고 알록달록 장식들로 방을 예쁘게 꾸며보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 수 있게끔요. 이게 약간 학교생활 느낌 나는데, 근데 단 약간의 일을 <laughs> 하셔야 할 걸로 보이네요. 왜 학교생활 알바가 떠오를까요? 왜? 굳이 학교생활로 치면 뭐 학교 알바라고 하면 크리스마스는 뭐겠습니까? 익스프레스겠죠 뭐. 네, 근데 서비스 직원분들이 익스프레스는 이번에 안 된다고 했으니까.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가 있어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1, 2, 3가 있는데 저희가 과감하게 이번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는 완전 새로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또리스마스 또 스프레스라는 오명을 벗고 새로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준비를 하도록 하고요.
일이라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친구 있잖아요. <laughs> 네, 그 망할 놈, 망할 놈. 눈요미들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파티룸을 꾸미려고 하는데 좀 도움이 필요한가 봐요. <laughs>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또 그냥 내버려두긴 그렇죠. <laughs> 자, 게임 방식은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 많이 생각하시는 걸로 보입니다만 아주 색다른 모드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협동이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파티룸을 꾸미려면 무거운 가구들도 있어야 할 예정이니 혼자가 아니라 같이 <laughs> 옮겨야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혼자가 아니라 같이 옮길 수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냥 대놓고 솔플을 하지 못하게끔 막으려는 것 같아요. 나 솔플 장인이란 말이야. 솔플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닐까? 하하. 좀 어떤 게 업데이트 될지 참 진짜 기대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랬는데 진짜 익스프레스 4로 이제 위장한 이제 다른 뭐 새로운 모드라던가. 자, 9주년은 <laughs> 마법고입니다, 여러분들. 9주년은 마법고입니다. 자, 9주년은 마법고가 나왔어요. 9주년 마법고. 예, 지금 카페에서 공개가 됐거든요. 잠깐, 잠깐 공개가 됐는데, 매직스쿨 9주년 좀비고는 신비로움으로 가득한 마법고로 찾아옵니다. 마법학교에 입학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다양한 마법들로 학교에 숨겨진 비밀을 찾는다던가, 수많은 지팡이들 중에 나와 맞는 지팡이를 고른다던가, 무당벌레보다 작아서 볼 수 없었던 세계로 갈 수도 있겠죠. 좀비고 친구들은 마법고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9주년 마법 판타지 AU 마법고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근데 일단 다양한 마법들로 학교에 숨겨진 비밀. 자, 벌써부터 엘프고 스멜 좀 납니다. 아, 진짜 그 상자 찾기 진짜 역겨웠는데 또 이거 또 그 짓거리 해야 될 수도 있어, 이거 이번에. 근데 9주년 막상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섬떡밥 미리 공개돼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좀 궁금하네요. 어떻게 나올지.